자, 자 이번에 누구죠? 어, 이번 이, 이, 네, 이재인.
이분이 엄, 어, 아, 예.
이재인. 네, 처음 본 선수고요.
<laughs> 너무 많이 받고 나서.
네. 어, 매치업 존인 것 같고요.
자,
둘 셋인데. 자, 김도우 약간, 약간, 야.
자, 김도, 야,
진짜 재능 있는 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지금
오, 예, 패스. 네, 강정보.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돼요.
예.
대형은 오른쪽이 팔알이고 왼쪽은 원드리 점퍼예요.
아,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전 수비를 그렇게 합니다.
예, 저도 처음, 또 처음 보는 선수라.
네. 네.
예, 예.
돼요. 살이 많이 빠졌네요. 네.
그렇네요. 오른쪽으로 많이 가네요.
네. 화가 나요.
예.
근데 와이드 오픈 삼 점 진짜 좋습니다. 네. 자, 잘 봤고요. 고강우 왼, 그냥 밀어야 돼. 아유. 자, 웨이트가 있으면 더 밀어댔을 텐데.
자,
최기우. 야. 체격도 높아요, 지금. 자, 조용준. 선수보다 몸이 더 좋아요.
아, 조용 선수 엄청나네요.
<laughs> 네.
예, 골프씨가 남다른 느낌이 듭니다.
네. 저 선수가 진짜 좀 짜증나는 게 이제 맨투맨을 하면 이제 성향이 포워드 성향이어서 가드들을 반 죽입니다.
음, 예,
그래서 상대방이 좀 맨투맨 수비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사실.
음,
아, 정말 삼 점씩 패턴 하려고 그러면 안 된 것 같고요.
예.
볼게요.
아,
볼게요. 여기 골대가 또 백보드가 잘 안 먹어요.
예, 리바운드.
여기가 링은 좋은데, 여기가 림은 좋은데 백보드가 조금 이게, 예, 섬세하더라고요.
음, 그쵸. 저런 골대가 좀 백보드를 잘 안 먹어주죠.
네. 이게 림은 좋더라고요.
음,
림은.
저희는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직 뛰질 못해서.
네.
<laughs> 예!
이야, 박대영 역시.
예, 김대영 해설위원 마음대로 뭐 똑같네요. 예, 삼 점이 좋고 오른쪽을 많이 가고.
네. 네. 엔에이오는 좀 더 외곽 체크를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있는 것 같습니다.
인사이드 맡겨도 돼요, 사실.
예, 업템포가 전형적으로 지금 공격을 외곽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네.
자, 최기욱.
나쁘시 터치가 아니거든요, 최기욱도.
맞습니다. 최기욱 선수 레인지가 워낙 길죠?
네. 이야. 조용준 선수의 유일한 단점은 목소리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laughs> 예.
그, 네. 삼 옥타브 삼 대장 있거든요.
예.
조용준, 그 다음에 고동민, 그 다음에 <laughs> 저기 김만종.
아, 고동민 선수도 이기는 거죠?
네. 네.
<laughs>
그 중에 옥타브가 제일 높아요, 고동민.
아.
자, <laughs> 자.
아, 근데 조영훈 선수가 진짜 볼푸시가 엄청 빠르네요.
네. 네.
예.
우와.
와.
이거는 아마추어에서 볼 수 없는 고급 농구입니다.
예, 맞습니다.
리바운드 잡는 높이 자체가
어, 김도우 정도이면 뭐,
최지욱도 높은 편인데.
맞습니다.
<laughs>
아, 강전모도 어디 가서 높이, 끌리는 높이가 아닌데.
그렇죠. 평범해 보이죠?
자, 김도우. 자, 재기우. 자, 고강 오늘 좋거든요?
또 들었어요. 오!
오, 야!
이야! 이야! 근데 리바운드가 더 강점 있는 게 순발력이 훨씬 빨라서 순발력 가드예요, 가드.
맞습니다. 예. 오. 예, 서로 박스 치지 않으면은 오늘 멋진 장면 많이 나오겠는데요.
진짜 저, 네. 김도우 선수가 좀 유연하기까지 했으면 어떠한 운동을 했어도 성공하지 않았을까.
음.
예, 조금 뻣뻣해요.
음.
네, 뭐 제가 할 말은 아닌데.
<laughs>
<laughs> 예. 저기요.
자, 재기우.
나, 나와야죠. 그렇죠. 김도우.
아.
그래도 슛터치가 나쁘지 않아요.
예, 오늘은 컨디션이 좋아 보이네요. 자, 강전모!
어, 공이 뜨거워요.
예, 아.
자, 원래 좀 뜨거워하는 선수죠. 싸움을 붙이면 안 돼요. 네.
예, 달리기 이런 건 잘하는데, 살짝, 야!
네. 생각 한번 했어요.
예, 덩, 예, 덩크백 한번 했어요.
아! 아, 어, 지금 중요한 경기지.
예.
아, 저희랑 했으면 찍었는데.
실,
<laughs> 어.
실패했을 시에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삼 점. 야, 김창현 선수!
이야!
야, 일부러 피해서 올렸는데도 그게 블락이 되네요.
좋네요. 네. 몸을 붙였거든요.
예.
일부러 이제 블락을 못 뜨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아,
높이가 워낙 높으니까 그냥 걸리네요.
네. 이게 오히려 제가 항상 대회를 보면은 이제 좀 장기적인 대회 있잖아요.
예.
이제 장기적인 대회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예선 때 위기가 한번 와야 돼요.
음.
그래야 좀 정신을 차리고 하는데 보통 너무 두드려 패면서 올라온 팀들이 꼭 그 위기가 본선에서 꼭 한번 사고가 터지더라고요.
음.
그게 오늘 파란 날개였는데 약간 업템포도 약간 그런 경향이 좀 보입니다, 사실.
음.
마음가짐이 달라요. 제가 느껴지는 게. 어. 김남종 선수의 영, 영입일지 아니면 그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입고권 큰 것 같아요.
예.
네, 항상 가드에 불안함이 있었는데 다 살잖아요. 지금 뭐 한 거 없지만 그게 잘하는 거거든요, 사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패스 잘 돌려주는 게 공격수가 많은 팀에서는 그것만 해도 잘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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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것도 못하는 가드도 한 트럭이에요, 사실 솔직히 말해서.
맞습니다. 예.
네.
아, 김장호 선수가 저번 괴짜 가족 때 보니까 예, 삼 점도 잘 넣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해요. 삼 점이 있어야 돼.
예.
볼 배급만 돌리면서.
예. 제 기억에는 사 쿼터에 삼 점 슛을 두 개 넣어서 예, 괴짜 가족 추격을 완전히 뿌리쳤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네. 그 오늘 그러니까 좀 황인규 선수인가 파란 날개? 화려했지만 실속이 없었잖아요, 사실.
예. 아, 삼 번 선수, 예.
예. 근데 저게 더 낫다. 예, 저런 표현을 좀 할 수 있고요. 패턴입니다. 아, 김희태 수비 좋아요.
예.
예, 오, 이러면은, 예.
아, 더, 아니, 그, 그렇죠. 잘 봤고요.
요.
정동희.
자, 정동희 post up.
안 돼요. 근데 일 대일이 안 돼요.
그렇죠. 자, 김창현.
자, 스쿱 샷. 그 점이야. nothing일 거예요.
오, 자유투를 주나요?
잠깐만요. 사이드일 건데요. 성향상. two shot 주면 룰이 다른 거예요. two shot을 주네요.
자, two shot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요. 아까 분명히 연결 동작 두 건은 넘어갔는데 달라요.
음.
지금 보면.
참 심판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도 뭐 심판을 한 번씩 보고, 보고 싶을 때가 있긴 했었는데 너무 어렵고 항의를 <laughs> 받을 재간이 없어서.
네네네. 어려워요. 네. 아, 그럼요.
자,
근데 항의도 즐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만약에 심판을 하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그 다 하다 보면은.
네. 자, 십일.
자, 삼 점!
김남소. 아니, 날아가는 궤적 자체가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팔도 일자고.
맞습니다.
김남소. 몸 슛이에요. 사실. 아, 좀, 김남소 좀만 좁혀줘야 돼요.
아.
김진희. 아. 아. 지금 NAO 지역 방어는, 왜, 뭐 문제 있나? 왜, 왜. 만지지 마.
이거 하라고 전화가 오셔가지고.
뭘, 뭘, 뭘.
아래가 두 개 올려있는 것 같다는데?
예, 잘, 뭐, 문제 없는데? 어, 잘, 내가 틀어놓고 있거든.
응.
아, 김보성 씨 칭찬이 많네요.
얘가요?
예, <laughs> 목소리 극혐이라고.
음.
어, 좋은 스승의 사사 받았었다고.
예.
예, 뭐 배웠나요?
잘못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예.
아, 목소리 상당히 좋습니다. 예, 저, 잘 자요 한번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와!
정동이 뽑았어요.
야, 리바운드.
김동우 못 느껴본 경험일걸요?
예, 진짜.
예.
사실 김도훈 선수 조금만 뜨면 리바운드 다 자기 거거든요, 원래는.
박대요. 오른쪽이죠, 맞아. <laughs> 예.
예, 진짜네요. 예. 우리 김대영 해설자에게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예.
예, 오른쪽이군요.
조현주 다 가요, 양쪽으로. 예.
음, 어, 나이스 패스!
정동이야.
야!
예. 파이팅 해놓고 이런 말 하지 않을까? 너 그걸 왜 못 넣냐?
<laughs> 예, 근데 뭐, 정동에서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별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닐까요? 아, 그래요? 아, 그러지 않았을까요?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뭐, 이 쿼터니까, 예, 그냥, 오케이, 오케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이런 한마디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뭐라고 했을까요? 왜 그것도 못 여냐 이랬. 자, 이건 내 겨...
<laughs> 예.
네, 제 인성이면 그랬을 것 같은데.
예. 자, 이런 한마디 하겠는데요.
아, 거의 거의 자유투가 주먹 쥐고 손을 펴던데요. 주먹 쥐고.
<laughs>
<laughs> 자,
들어가는 궤도는 들어갈 것 같았는데 두 개가 다 나오네요.
네. 음, 오야, 오우, 오, 김동,
김인태, 자, 김도우. 자, 김당선 선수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주진 않고 최기우, 김인태.
김민태, 야, 안, 안 하는 건데요, 최기욱도 이거는.
예.
네, 높아요.
어, 근데 김당선 선수가 예, 스틸로 봤네요.
스틸이 됐나요? 스틸로 봤네요.
예, 스틸로 봤던 것 같습니다.
야,
예.
자, 파울 아니었으면 턴오버였는데.
맞습니다. 거의 뭐 턴오버 될 뻔했죠, 지금.
네.
아, 근데 김인태 선수가 엄청 저돌적이네요.
누구요?
김인태 선수가.
김인태 선수, 네. 아, 인물도 좋아요.
예. 어, 예.
하, 한체대 출신인데.
어, 그래서 몸이 저렇게 좋군요.
네. 그리고 이제 낮은 키인데 이제 사 번을 받던 선수라서 대학부 때, 그래 밑에서 잘 즐겨 합니다.
부럽습니다. 아.
발도 잘 빼고.
어쩌니 점프도 좋고.
네.
네, 최기우.
단점이 뭘까요? 단점이 있을 수 있어요. 네. 한번 찾아보도록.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따라보겠습니다.
네.
김인태 선수도 두 번 봐가지고.
네. 김남성. 자, 최기우 길어요.
자.
야, 김남성 좋아요.
야, 김남성 선수!
이런 게 진짜 큰 겁니다.
예. 예, 팀의 자 소금 같은 존재네요.
네.
자, 최기훈.
어,
예. 아, 아깝네요.
잘 봤어. 이것도. 이야, 우와!
이야, 지금 방금 뭘 본 거죠?
야, 이게 동호회에서 나와요?
이야, 이 뭐죠?
야, 동호회에서 이게 나온다고요? 동호회에서요?
이야.
아, 차라리 그 캡던클 하지 그래요. <laughs> 와, 네.
아, 지금 이 쿼터가 끝난 거죠? 예, 와, 이.
동호회에서 저게 나온.